2023년도 1회 문제입니다. 문제 봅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떤 문제입니까? 논리식이 주어졌죠. 이 의미를 알아야 돼요. 이런 논리식이 주어졌는데 이 논리식을 논리회로로 표현하라. 여기서 논리라고 하는 이 말이 나오는 것은 유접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논리라고 하는 것은 항상 무접점이에요. 논리라고 하는 것은 and, or와 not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NOR도 NAND도 논리에 속하는 거죠. 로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로직 회로를 논리 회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나타내라. 그리고 이렇게 표시된 논리 회로를 이입력의 NAND 게이트 또는 이입력의 NOR 게이트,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표현하라. 이런 얘기가 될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가 되겠죠. 먼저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어떤 의미인가를 알아야 돼요. 지금 이 부분은 도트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야기했죠? 논리곱이라고요. 논리곱은 뭐예요? AND 회로다라고 하는 거죠. AND 게이트를 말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은 AND다. 그런데 뭐가 뭐가 AND 되어 있느냐라고 하면 B와 C가 AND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B는 부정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부정이 되면 이렇게 된다. 이런 개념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되어 있는 이 부분, 얘가 뭘 의미하죠? Not, 부정을 의미하는 거죠. 부정은 신호가 반전이 되는 거예요. 0일 때 1이 되고 1일 때 0이 되는 거죠. 신호가 반전되는 걸 부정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B와 C의 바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본 개념은 알고 있어야 돼요. 얘는 A bar B가 되든지 B, C bar가 되든지 C, A bar가 되든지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이 주어져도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을 논리 곱의 AND 게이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AND 게이트의 동작은 여러분들 알고 있을 겁니다. AND 게이트의 동작은 뭐예요? 입력 두 개가 있다면 그 입력 두 개가 동시에 1이 될 때 출력이 1이 되는 회로를 AND 게이트라고 하는 거죠. 어느 하나가 0이 되어지면 AND는 출력이 안 나오는 거죠. 그렇다라고 보면 지금 이 경우에 출력이 생기는 경우는 어느 경우에 출력이 생기나요? 기본입니다.
여기에 출력이 나오려고 한다면 출력이 나온다는 얘기는 1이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렇게 1이 되어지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AND 게이트이기 때문에 B가 1이 돼야 되고 C가 0이 돼야 되겠죠. 그렇게 되어야 여기가 1이 되죠. 이 이야기는 뭐예요? 여기가 1, 여기가 1이 되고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일 때 1일 때 1은 not이 있으니까 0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맞춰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OR 게이트에 대한 개념도 필요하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더하기로 표시된 이 부분은 OR라고 하는 거죠. OR, 논리합이라고 합니다. 논리합이고 논리합의 경우에는 OR 이렇게 얘기하죠. OR 게이트다. OR 게이트의 특징은 두 개가 입력이 되는데 입력 중에 그 어느 하나가 1이면 출력이 1이 된다. 그러니까 OR 게이트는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A라고 하는 게 들어오겠죠. 그리고 요게 요렇게 생긴 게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B와 C bar가 되는 게 이렇게 와서 OR가 되는 겁니다. OR 게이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OR 게이트가 1이 된다. OR 게이트가 1이 된다는 것은 여기가 1이거나 여기가 1이거나 두 개가 동시에 1이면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그게 OR 게이트고요. 이렇게 표현되는 게 논리합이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기본이죠. 그래서 OR 게이트에 대한 동작, 또 AND 게이트에 대한 동작 이런 것들을 이해해야 되고요. 여기 보면 얘가 이것이니까 얘가 그대로 여기 와서 그려지겠죠. 그래서 첫 번째 이 문제는 간단한 겁니다. 지금처럼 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이렇게 답이 되는 건 당연한 얘기가 되겠죠. A와 그 다음에 B, C bar가 AND 돼서 전체적으로 OR된 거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하는 건 기초입니다. 기초고요. 여기에 있는 이 X가 1이 된다라고 하는 거, 출력이 나온다라고 하는 그 조건은 전체적인 동작상을 한번 보면 여기가 1이 되는 경우니까요. 여기가 1이나 또는 여기가 1이 되면 되겠죠. 물론 둘 다 1이 돼도 되는데요. 첫 번째는 A가 1이 되면 X는 무조건 1이 되는 거예요. 요게 기본입니다. 요거니까요. A가 1이 되면 X는 무조건 1입니다. B, C의 어떤 거에 대한 관계없이 B, C가 0이든 1이든 그것에 아무 관계없이 여기가 OR니까요. B, C에 관계없이 A가 1이면 무조건 X는 출력이 나옵니다. 그 다음 B가 1이고 C가 0인 경우 여기가 1, 1이 되어서 출력이 나오니까 B가 1이고 C가 0인 경우는 A와 관계없이 1이고 0인 경우는 출력이 나온다. 물론 두 개 동시에 만족해도 됩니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어야 되죠. 이게 기본적인 동작을 판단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봅니다. 두 번째 문제는 1의 논리 회로로 표현된 것을 NAND gate로 표현하라. 그러니까 NAND gate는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게 NAND잖아요. NAND gate는 AND를 부정한 거죠. AND를 부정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돼 있을 때 경우의 수는 이렇게 표현하죠. 네 가지 경우가 있죠. 그러면 AND는 어떻게 동작합니까? 1, 1일 때만 1이죠. 나머지는 뭐예요? 0이잖아요. NAND는 어떻게 되는 거죠? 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완전히 출력을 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AND 앞에 뭘 붙여주는 거예요? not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한다? NAND라는 거예요. NAND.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이런 것을 알면 이 회로를 NAND 회로로 표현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OR에 대한 동작이 있잖아요. OR에 대한 동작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OR니까요. 0이고 나머지는 다 1인 거죠. 그러면 이거하고 똑같은 동작을 갖는 0, 1, 1, 1 이렇게 나오는 그런 회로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걸 한번 이걸로 표현하라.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걸 NAND로 표현하라 그랬잖아요. NAND. NAND는 어떻게 된다고요? 조금 전에 봤을 때 이거는 1, 1, 1, 0이 됐잖아요. 여기서 이게 같지는 않죠. 그럼 이것이 똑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한번 보는 거예요. OR하고 똑같은 NAND 회로, OR하고 똑같은 NAND 회로, 이걸 찾아라. 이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간단해요. 이번에는 여기를 이렇게 봅니다. 여기를 뭐로 보냐면 A의 bar, B의 bar. 부정이에요. 부정. A를 부정하고 B를 부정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NAND를 보는 거예요. NAND. 그러면 이걸 부정했으니까 1, 1, 0, 0이 되겠죠. 부정했으니까. 그렇죠? 여기도 부정을 하는 거예요. 부정. 부정을 하면 1, 0, 1, 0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부정하는 거예요. 여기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부정이 됐죠. 그럼 NAND는 어떻게 될까요? 이 회로를 가지고 NAND를 만들어 보세요. AND잖아요. AND. AND니까 어떻게 되죠? 1, 1일 땐 1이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0이잖아요. 그런데 0, 1, 1, 1이 되죠.
그런 형태가 된단 말이에요. 이거에 대한 AND를 해서 부정한 거니까 AND를 하면, 원래 AND를 하면 어떻게 돼요? 1, 0, 0, 0이 됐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한 것은 AND였는데 이걸 NAND로 해버리니까 반대로 돼서 0, 1, 1, 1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걔가 뭐하고 똑같아요? OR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이 경우는 OR 게이트하고 똑같은 경우는 NAND 게이트로 바꿔주는 건데 입력이 부정이 돼야 되는구나. 이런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동일한 동작을 하는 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것 같죠? 근데 되게 어려운 게 아니고 진짜 간단해요. 어떻게 간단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에 OR 게이트가 있다. 이러한 OR 게이트가 있는데 얘를 NAND 게이트하고 동일한 기능을 갖도록 해라. 이렇게 하잖아요. NAND 게이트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동일한 기능을 갖는 이걸 찾는 것은 간단해요. 이 OR 게이트에 반대되는 개념은 뭐예요? AND죠. AND는 얘는 무슨 연결이에요? 직렬이에요. 그러니까 반대되는 개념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부정이 없잖아요. 부정이. 여기도 부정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부정이 없으면 부정을 다 넣어줘요. 그러니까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이것의 반대, 이것의 반대, 이것의 반대를 하는 거예요. 이것의 반대는 부정이 없는 긍정이니까 부정, 긍정이니까 부정, 긍정이니까 부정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는 똑같아요. 똑같은 기능을 갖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이거와 이거예요. 자, 다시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이런 게이트가 있어요. 이거하고 똑같은 기능을 갖는 얘는 무슨 회로예요? 직렬이잖아요. 직렬. 그렇죠? 이거하고 똑같은 직렬, 논리 곱의 회로인데 이것을 이런 병렬의 회로로 꾸며봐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하고 똑같은 것은 직렬이잖아요. 그럼 병렬로 그려주는 거예요. OR로. OR로 그려주는데 이렇게 OR로 그렸어요. OR로 그려주는데 여기가 부정이잖아요. 그럼 거기는 뭘 넣어요? 긍정. 여기가 뭐예요? 긍정이잖아요. 그럼 여기 뭐예요? 부정이에요. 여기 긍정이잖아요. 여기 부정이에요. 그러면 이것과 이것은 논리적으로 똑같은 기능을 해요. 똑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무슨 얘기 하냐면 난드 회로로 구성하라, NOR 회로로 구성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동일한 기능을 갖는 회로로 표현하려면 이렇게 표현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동일한 동작을 갖는 것은 이거라는 거죠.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OR예요, 얘가. NAND의 입력 두 개가 부정된 게 뭐하고 똑같다? OR하고 똑같다. 그러면 얘는 NAND잖아요. 어디까지가 NAND입니까?
여기까지가 NAND죠. 그리고 요거는 not이잖아요. Not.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여기에 있는 이 not이 하나 더 있어요. 요 not을 여기서 지워버리고 여기다 옮기는 거예요. 요걸 요렇게 옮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예요? NAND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not이 있단 말이에요. 요게 not이고 요게 not이잖아요. 그런데 이 not은 얘도 not이에요. 왜 not이 되느냐라고 하면, 왜 부정이 되냐라고 하면 여기가 입력이 하나로 묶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1 넣으면 동시에 1이 돼서 0이 되는 거죠. 반대로 여기다 0 넣으면 동시에 0이 돼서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아요? 부정하고 똑같은 기능을 갖는 거예요. 왜? 입력을 하나로 묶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not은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여기 하나로 묶어서 NAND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하나로 묶어서 뭐로 표현하는 거예요? NAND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총 몇 개의 NAND 게이트가 나와요? 4개의 NAND 게이트가 나와요. 자, 이렇게 4개의 NAND 게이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걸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라는 얘기예요. 이걸 하려면 이런 OR하고 동일한 기능을 갖는, 병렬 논리하고 동일한 기능을 갖는 이런 AND에 대한 논리 회로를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요거 AND와 동일한 논리, OR의 논리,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얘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이 문제 풀 수 있을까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거하고 똑같은 기능을 갖는 OR 회로 어떻게 될까요? OR 회로로 그려라. 얘는 직렬이고 얘는 병렬이죠. 그럼 여기는 두 개가 똑같은 기능을 갖죠. 두 개가 같은 기능을 갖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한다? 드모르간의 정리예요. 이걸 갖다 우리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쌍대성이라고 하죠. 똑같은 동작을 하는데 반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직렬로 표현하는 것을 병렬로 표현해 주는 거고, 또 병렬로 표현하는 것을 직렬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되죠. 이걸 뭐라고 한다? 쌍대성, 드모르간의 정리. 세 번째 문제는 이것을 NOR 회로로 만들어라. NOR. NOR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게이트죠. OR 게이트를 부정한 거잖아요. OR 게이트를 부정한 게 NOR 게이트예요. 알죠? NOR 게이트, OR 게이트 충분히 논리식을 표현해서 여러분들이 적을 수 있어야 돼요. 자, 여기가 A, B, 0, 0, 1, 1 이렇게 되겠죠. 이건 기본이죠. 진리표. 그럼 OR를 하면 OR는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NOR는 어떻게 되죠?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이거의 반대잖아요. 1, 0, 0, 0이 되는 게 NOR잖아요. 그렇게 표현해야 돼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NOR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여기서부터 바꾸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바꾸면, 입력부터 바꾸면 출력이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이 출력이 일정해야 되니까 출력부터 바꾸는 거예요. 항상 출력에서 입력 쪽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NOR로 만들어줘야 돼요. 얘를 NOR로 만들려면 얘는 어차피 OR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뭐 해주면 되죠? 이렇게 부정을 하면 NOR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를 부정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X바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어떻게 해야 되겠죠? 부정을 해야 돼요. 그래야 긍정이 되겠죠. 이중 부정하는 거예요. 드모르간의 정리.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얘는 직렬이잖아요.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병렬로 바꿔야겠죠. 그리고 여기 생기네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또 생기네요. 그런데요, 여기 있는 것은 없어져요. 이중 부정이니까. 그리고 여기 생기는 요거는 not이죠. 그러니까 얘는 이쪽으로 옮겨야겠죠. 이렇게 NOR로 옮겨야겠죠. 따라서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 비교해 보세요. 여기 비교해 보세요. 되죠? 그렇게 바꾸는 거예요. NOR로 바꾸는 건 오히려 쉽죠. 왜냐하면 한 번 부정을 하고 다시 한 번 부정을 하면 변함이 없다. 그 다음에 직렬에 대한 값은 병렬로 바꿔준 다음에 이중 부정은 없애버리고 부정은 NOR로 만들어주면, 그리고 요거는 원래 NOR로 됐죠. 그렇게 하면 간단하게 NOR 게이트로 만들 수가 있어요.